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민호. 그 이름만으로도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이 젊은 트로트의 신동이 이제는 그 범위를 넘어서 글로벌 엔터테이너로 거침없이 자리매김하고 있다. 십오 세의 나이에 이미 한일 간의 문화 교류의 중심에서 활약하고 있는 장민호의 행보는 말 그대로 충격적이다. 그의 무대 위 모습은 이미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전 세계를 휘어잡을 만한 역량을 지닌 아이콘으로 변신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이제는 어디서든 통한다는 사실을 실감할 수 있는 순간이다. 장민호가 최근 출연이 확정된 톱십 한일 콘테스트를 들어보자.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니다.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문화와 음악을 교류하는 장이다. 그 중심에 바로 장민호가 있다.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이번에는 엠씨로서 모든 진행을 책임지게 되었다는 사실이 더욱 놀랍다. 그저 무대에서 노래하는 트로트 신동이 아닌 글로벌 무대에서 진행자 역할까지 소화하게 된 장민호. 이 모습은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동시에 극적인 전환이다. 이제 장민호는 무대의 신이 아니라 무대의 왕이다. 그가 엠씨를 맡게 된 이유는 단순히 노래 잘하고 외모가 뛰어나서가 아니다. 그의 일본어 실력, 그리고 트로트와 발라드, 판소리, 케이팝까지 섭렵한 다채로운 음악적 능력 덕분이다. 방송 관계자들은 장민호가 일본 가수들과 원활히 소통할 수 있는 인재임을 확신하며 그의 언어 능력과 방송 센스를 바탕으로 그를 선택했다고 한다. 일본어를 능숙하게 구사하는 십오 세 트로트 가수가 일본 참가자들과 무대에서 자유롭게 소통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전례 없는 일이었다. 이러한 장민호의 능력은 단순히 놀라운 수준을 넘어 그가 글로벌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다. 특히 일본 가수들조차 장민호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한다. 그들은 한국에는 이런 신동이 있다니 믿을 수 없다면서 장민호의 뛰어난 음악적 역량과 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전했다. 장민호는 단순히 트로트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판소리와 발라드까지 자유자재로 부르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천재로 자리 잡았다. 그에게 음악을 배우는 이들은 이른바 음악의 마법사라고 부를 정도로 그의 능력은 그 범위가 넓고 깊다. 십오 세, 그 나이에 이미 글로벌 스타로 떠오른 장민호의 엄청난 반전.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장민호는 이미 다양한 방송사와 여러 프로젝트에서 MC 또는 게스트로 활약하며 주목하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다. 특히 서울 콘서트에서 보여준 그의 공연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천 명 가까운 관객들이 그의 공연에 몰려들었고 백육십 분 동안 펼쳐진 공연에서는 관객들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그의 무대가 강렬했다. 장민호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에게 현장에 있어야만 할 경험이 되어버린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그가 여전히 가수로서의 본능을 놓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이번 톱십 한일 콘테스트에서도 MC 역할을 맡으면서도 장민호는 그가 가수로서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팬들에게 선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팬들은 그가 엠씨로서의 역할을 잘 해내는 동시에 무대에서 깜짝 놀랄 만한 공연을 펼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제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그냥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존재가 된 것이다. 그가 서 있는 무대는 바로 장민호의 쇼로 변하고 있다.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작품. 장민호의 무대는 더 이상 그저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다. 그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관객들에게 그 어떤 공연보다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서울 콘서트에서 그는 백육십 분 동안 무대에서 혼신의 힘을 다하며 모든 관객들이 그와 함께 숨을 쉬며 감동을 느끼게 만들었다. 그가 등장하기만 하면 관객들은 마치 전설적인 스타의 공연을 보는 것처럼 경이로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본다. 그만큼 장민호의 무대는 특별하고 그가 가진 에너지는 그 자체로 관객을 압도한다. 그리고 그가 일구어낸 팬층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일본을 포함해 세계 곳곳에서 그의 팬들이 그의 무대와 노래를 기다리고 있다. 장민호는 이제 세계 시장을 목표로 한 글로벌 트로트 아이콘이 되었다. 그가 한국과 일본을 넘나들며 활동하는 모습은 마치 하나의 문화적 다리가 된 것처럼 두 나라의 팬들을 하나로 연결하고 있다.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과 무대는 문화 교류의 장을 넘어서 하나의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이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그의 독특한 매력. 장민호의 매력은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김봉곤 훈장님에게 전통 민요와 판소리 등을 배우며 전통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가지고 있다. 이 전통적인 요소들이 그가 트로트와 케이팝, 발라드 등을 소화할 수 있는 기초가 되었다. 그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들며 창조해낸 음악은 그야말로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한다. 팬들은 그가 그 어떤 장르에서도 탁월한 역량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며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를 실감하게 된다. 장민호의 미래는 무한대. 장민호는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초신성에 불과하다. 그의 능력은 이미 그 어떤 한계를 넘어섰다. 언어 능력, 음악적 역량, 무대 매너, 그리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능력까지. 그가 가진 모든 것은 그를 세계적인 스타로 만들어줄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다. 이제 장민호는 단순히 한국과 일본의 트로트 스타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이룬 성과들은 단순히 그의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놀랍기만 하다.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은 무한대다. 어떤 도전이든 그에게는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장민호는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는 트로트 아이콘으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이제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는 일이 될 것이다. 장민호. 그 이름은 이제 단순한 이름이 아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 되어가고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고맙고 사랑합니다.